친구들 안녕하세요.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선생님이랑 함께 국어 단어 배워볼게요. 선생님 말하는 거랑 수어 함께 따라해 주세요. 첫 번째, 확인, 확인. 수어로는 확인, 확인. 두 번째, 부탁, 부탁. 수어로는 부탁, 부탁. 세 번째, 부드럽다, 부드럽다. 수어로는 부드럽다, 부드럽다. <clears throat> 네 번째, 만화, 만화. 수어로는 만화, 만화. 다섯 번째, 영화, 영화. 수어로는 영화, 영화. 여섯 번째, 꿈, 꿈. 수어로는 꿈, 꿈. 일곱 번째, 대단하다, 대단하다. 수어로는 대단하다, 대단하다. 여덟 번째, 눈물, 눈물. 수어로는 눈물, 눈물. 아홉 번째, 눈썹, 눈썹. 수어로는 눈썹, 눈썹. 열 번째, 힘, 힘. 수어로는 힘, 힘. 네, 친구들 숙제 있습니다. 어, 집에 가서 어, 국어 공책에 세 번씩 써주세요. 수고했습니다.